이 시간 우리 함께 좌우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우리 말씀에 은혜 받읍시다. 말씀대로 살아갑시다. 말씀으로 승리합시다. 예. 아직 입에 안 붙으셨죠? 예, 그러니까 반복하셔야 됩니다. 중요한 거는 계속해서 우리가 반복하는 것, 예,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늘 암송하는 주기도문 여덟 번째 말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소서라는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주기도문을 너무나 잘 알지만 아는 만큼 어쩌면 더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주기도문의 구조를 다시 한번만 설명을 드리면, 자, 구조는 일단 시작과 끝부분이 여러분 하나님께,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랬죠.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라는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 하나님의 영광 능력을 찬송하는 것이 주기도문의 시작과 끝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중간 부분의 기도의 내용들을 차례대로 살펴봤는데, 먼저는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뜻을 위한 기도 세 가지였죠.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세 가지 기도였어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인데, 여러분 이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도 사실은 더 근원적으로 생각해 보면 하나님 나라와 그 영광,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구하는 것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에게 일용할 양식이 왜 필요할까요? 일용할 양식 안에는 우리에게 필요한 물질적인, 영적인 모든 필요를 하나님이 채워주셔야 되는 것인데, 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이 필요하죠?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 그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던 것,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서로의 죄를 용서하고 또 용서받고 그 죄 사함의 은혜가 필요하다고 말했어요. 왜 이 기도도 필요할까요? 결국 우리에게는 죄로 인해서 깨어지고 나누어진 우리 인간의 모든 관계들이 서로 용서받고 용서하는, 다시 화, 화목하는 그 관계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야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우리 공동체 안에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서로를 용서해야 되고 용납해야 되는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기도는 우리에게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라고 하는 이 기도인데, 이 기도도 여러분 어쩌면 마찬가지입니다. 이 기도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 하나님 영광, 그의 뜻을 위해서 우리에게 이루어져야 되는 기도인 거예요. 자, 조금 더 자세히 이제 살펴보기 위해서 이 말씀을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십삼 절에서 이제 이제 절반만 오늘 살펴보는데, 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서로의 죄를 사하고 용서하고 용서받는 것이 필요한 것처럼 어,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는 것, 않아야 되는 이유도 죄의 문제와 연관이 있다는 걸 이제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로의 죄를 용서하고 용서받는, 그래서 죄 사함이 필요한 것은 그 죄는 과거의 죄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전에 지은 죄에 대해서 우리는 서로에게 용서해야 되고 용서받아야 돼요. 그 죄 사함의 은혜를 우리가 하나님께 날마다 구해야 됩니다. 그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고 하는 이 기도는 어떤 죄일까요? 우리가 우리의 서로 죄, 죄를 사함받는, 용서하고 용서받는 이것은 과거의 죄라면, 시험에 들게, 하, 들게 하지 마옵소서라고 하는 이것은 어떤 죄입니까? 현재와 미래의 죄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왜 그렇죠? 우리는 끊임없이 죄에 노출되어 있고 죄를 반복하며 그리고 죄의 유혹 앞에 놓여져 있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죄에 연약한 것을 알기 때문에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라고, 우리가 앞으로 또 현재 저지를 수 있는 그 모든 죄를 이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기도를 반복하게 하셨다는 걸 여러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우선 우리는 시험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라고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셨는데, 여러분 성경에서 이 시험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몇 가지 여러분 뜻으로 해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자막을 함께 좀, 오늘은 자막을 좀 차례대로 넘겨봐야 되는데, 첫 번째는 여러분 시험이라는 단어가 동사로는 페이라조, 명사로는 페이, 페이라이모스 이런 단어인데, 이 단어의 첫 번째 뜻은 이겁니다. 여러분, 말 그대로 시험, 테스트를 의미하는 단어가 있어요. 뭐라고요? 성경에 나온 시험이라는 단어 첫 번째 의미 뭐라고요? 테스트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테스트가 뭐죠? 말 그대로 학교에서 우리 학생들이 시험 보는 걸 말해요. 여러분 그 시험은 목적이 뭐죠? 이 시험의 목적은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이 지금 얼마만큼 수준이 자랐는가라고 하는 것을 평가해 보기 위해서 우리를 테스트해 보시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테스트라고 하는 시험의 주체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걸 잘 알 수 있는 예가 여기 자막에 있는 것처럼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어떤 시험을 주시죠? 어떤 테스트를 하셨죠, 여러분?
누구를 바치라고 하셨어요? 그렇죠? 백세가 되어서 낳은 아들 그 독자 이삭을 저 모리아산에서 하나님이 바치라고 하셨어요. 이건 엄청나게 큰 시험 테스트였습니다. 왜 이렇게 어려운 시험을 주셨죠? 왜 어려운 테스트를 하시죠? 그것은 지금 아브라함 속에 하나님의 그 언약, 하나님의 약속을 얼마만큼 신뢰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평가하시기 위해서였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학생들이 저, 저도 마찬가지지만 학교를 다닐 때 시험 쳤던 이유는 전부 뭐냐면 낙심하라고 친 게 아니에요, 사실은. 여러분, 시험 성적 보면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낙심해요. 절망해요. 포기하려고 해요. 예. 근데 여러분, 사실 진짜 테스트, 시험의 진짜 의미는 뭐냐면 낙심하고 포기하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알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믿음을 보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깨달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이나 시험이 올 때, 아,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 안에 있는 믿음을 보려고 하신다는 걸 여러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의미는 테스트입니다. 두 번째, 여러분 이 시험이란 단어가 쓰일 때에 이 시험의 의미는 트라이얼, 영어로는 트라이얼이고 이것은 시련, 고난, 연단 이런 의미의 단어로 쓰인 겁니다. 성경에는 우리말 번역처럼 시험이라는 한 단어로만 쓰여졌지만 사실은 그 원래 의미를 살펴보면 나눠지는 거예요. 첫 번째는 테스트가 있고 두 번째는 트라이얼, 시련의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삼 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여러분, 이 시련과 고난은 왜 오는 것일까요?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 땅을 살기 때문에 이 세상으로부터 오는 어떤 고난과 시련이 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이 저자는 우리에게 시험을 만날 때, 시련을 당할 때 어떻게 여기라고 말합니까? 기뻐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시험 만났는데 어떻게 기뻐합니까? 고난이 있는데 어떻게 웃을 수가 있습니까? 근데 놀랍게도 이 고난은, 이 시련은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오는 것이구나. 또 이 세상이 우리의 믿음을 흔들려고 하지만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실 것이다라는 그 믿음 때문에 오히려 이 시련 앞에, 고난 앞에 담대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첫 번째 테스트로서의 시험은 우리의 믿음을 평가하는 것이라면, 여러분, 이 트라이얼, 시련으로서의 시험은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자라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성숙하게 하시고자 하나님 때때로 이런 시련과 고난을 허락하실 때가 있다는 것이에요. 세 번째, 시험의 세 번째 의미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였어요, 여러분?
테스트였어요. 두 번째는요, 예, 트라이얼, 영어로는 트라이얼, 시련이었어요. 세 번째 시험의 의미는 성경에서 temptation, 유혹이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다 T로 시작하죠. 세 글자, 세 단어 다. Test, trial, temptation. 세 번째 시험의 의미는 유혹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 테스트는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달아보시고자 하는 주체자가 하나님이신데, 여러분, 이 유혹이라는 의미의 시험은 하나님이 내리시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 하는 것일까요? 그렇죠. 사탄 마귀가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유혹하는 것도 성경은 시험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심지어 누구도 유혹했어요. 누구도 시험했어요. 예수님도 시험했어요. 예수님을 유혹한 거예요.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나갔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심지어 마귀도, 마귀가 예수님도 시험을 했다면, 유혹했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그래서 그 유혹에 매우 취약하고 노출되어 있는 사람이라는 걸 여러분 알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사단 마귀는 태초부터 인간에게 인간을 죄로 넘어뜨리기 위해서 유혹한 겁니다. 선악과를 보여주면서 마치 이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을 거야. 우리에게 욕심, 교만을 부추김으로 인해서 범죄하도록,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도록 만드는 것이 이 사탄 마귀의 시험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시험이라고 하는 단어를 한, 한글로 쓸 때는 어떤 시험인지를 잘 헷갈리게 되지만 그 성경의 내용을 통해서 볼 때는 이 시험이 어떤 것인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좀 분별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첫 번째는 테스트였어요. 테스트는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평가하시는 시험이었고, 두 번째 트라이얼, 시련은 뭐라고요? 우리가 예수 믿기 때문에 찾아오는 고난과 시련을 말한다 그랬어요. 세 번째 시험은 뭐예요? 마귀가 주는, 사탄 마귀가 주는 유혹인 거예요. 구분할 필요 있어요. 그래서 야고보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자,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에 보면 또 중요한 구절이 하나 나와요. 다 같이 시작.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긴 하시지만 야고보 일 장에서 시험하지 않는다고 말해요. 이 시험은 뭘까요? 유혹이래, 유혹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를 유혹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우리에게 어떤 유혹이 찾아올 때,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는 죄의 문제가 있을 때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것은 마귀가 주는 시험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이제 헷갈리는 게 있어요. 헷갈리는 게 뭐냐면, 이게 테스트인지 트라이얼인지 시련인지 혹은 유혹인지를 단번에 구분하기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네, 어렵다는 게 문제예요. 대표적인 예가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욥의 시험이었어요. 가장 큰 인생의 어려운 시험을 만난 사람이 있다면 바로 욥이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욥을 생각해 보세요. 욥의 시험은 테스트였습니까? 트라이얼이었습니까? Temptation이었습니까? <laughs> 헷갈리는 거예요. 참 특이하게도 하나님은 욥에게 이 세 가지를 다 동시에 막 중복해서 주신 거예요. 왜 그렇죠? 일단 욥에게 일어난 고난은 마귀가 하나님께 요청을 해서 이루어진 겁니다. 마귀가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서 욥의 재산, 욥의 자녀들 모든 소유를 다 잃어버리게 하고 건강마저도 다 잃어버리게 했어요. 그러니까 일차적으로 보면 이거는 마귀가 주는 유혹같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더 큰 의미에서 보면 뭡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테스트이기도 했고 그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은 욥의 믿음이 자라나게 하시고자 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참 이걸, 이걸, 이걸 다 구분하는 것도 참 어렵다는 것을 인정하시되, 그러나 동시에 이 모든 시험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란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비록 하나님이 사단 마귀에게 이 시험을 허락하시는 것처럼 보이, 보일 때가 있다라고 할지라도 그조차도 어쩌면 이것은 전부 다 하나님의 원대한 구원 계획의 일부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우리의 삶 속에 이러한 시험을 허락하시는데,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우리는 이 본문에서 오늘 본문의 시험이 뭔지를 이제 찾아야 되겠죠. 자, 다시 자막을 보시면, 자, 시험엔 세 종류가 있다 그랬죠? 테스트, trial, temptation. 테스트, 시련, 유혹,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자, 오늘 본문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이 기도 제목의 시험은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뭘까요? 이것도 테스트네요. 제가 드리는 테스트네요, 여러분들께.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뭘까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테스트는 누가 하는 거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하나님한테 우리 시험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는 걸까요? 이 시험은 뭘까요? 여러분 짐작해 보세요. 이 시험은 여러분 유혹입니다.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그 이유는 바로 마귀의 유혹을 이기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마귀의 유혹이 없어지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에겐 끊임없이 이 마귀의 유혹과 시험이 다가오지만 그 유혹을 이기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주기도문에 나오는 시험에 들지 말게 하소서라는 이 기도는 유혹에 가까운 것이라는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조차도 이 마귀의 유혹에 노출되어 있으셨잖아요. 여러분, 마귀가 예수님께 몇 가지, 세 가지로 유혹을 했는데, 시험을 했는데 그 유혹이 뭐였습니까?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두 번째는요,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 그러면 하나님이 천사들을 통해서 너의 발을 받쳐줄 거다. 세 번째는요, 온 천하 만국이 보이는 곳에 높은 산에 올라가서 나한테 절하면 이 모든 영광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유혹한 거예요. 여러분, 마귀의 유혹도요, 어쩌면 똑같은 방식으로 우리에게 찾아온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당장 필요한 육체의 필요를 위해서, 우리의 어떤 재물, 소유, 명예, 또 이 땅에서 우리가 우리를 만족시켜 줄 수 있을 것 같은 그 거창해 보이는 것으로 우리를 유혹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이 유혹을 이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날마다 시험에 들게 하지 마소서라고 기도하라고 명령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요한 일서에 보면 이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구절이 하나가 나옵니다. 여러분이 마귀가 주는 유혹이 뭔지, 이 세상이 우리에게, 우리에게 영향을 주는 그 유혹이 어떤 것인지를 이렇게 말해요. 같이 읽어봅시다. 요한 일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 시작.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니라. 여러분, 사단 마귀가 이 세상이 우리를 유혹하는 세 가지가 뭐라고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입니다. 이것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모든 사람에게, 우리 심지어 예수님을 잘 믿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저에게도 끊임없이 세상과 사단 마귀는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유혹하는 거예요. 육신의 정욕이 뭘까요, 여러분? 육신의 정욕은 우리의 성적인 유혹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의 이 몸의 정욕, 성적인 타락을 부추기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세상이 어떻습니까? 조금만 눈을 들면, 티비를 열면, 스마트폰을 열면 온갖 음란한 것들이, 죄악된 것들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저도 그래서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제가 유튜브를 이렇게 가끔 보다 보면 이상한, 요즘에는 막 이상한 영상들도 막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도 어떻게 될까요? 괜히 한번 들어가 볼까? 이렇게 되면 여러분, 한 번이 어렵지 반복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부터는 쉬워지는 겁니다. 그게 죄의 특성이에요. 안목의 정욕은 뭘까요? 안목의 정욕은 우리 눈으로 갖고 싶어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우리의 소유, 물질에 대한 욕심을 부추깁니다. 계속해서 세상은 우리가 뭘 더 가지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게 합니다. 그래서 생겨난 게 명품 아닙니까? 좀 더 남들보다 비싼 걸 가지면, 이걸 가지면 난 행복할 거야 라고 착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유혹입니다. 이생의 자랑은 뭘까요? 이생의 자랑은 우리의 명예, 우리의 권력, 여기에 대한 욕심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에겐 이, 이 모든 이 유혹에 대한 이 유혹이 노출되어 있다는 거예요. 청소년 설문조사에서 우리나라 여러분 고등학생 열 명 중에 네 명이 여러분 뭐라고 답했는지 아십니까? 고등학생 열 명 중에 네 명의 아이들이요, 만약 나에게 십억 원이 생긴다면 나는 감옥에 한 몇 년 정도 있다가 나와도 괜찮다고 대답을 합니다. 지금 우리 젊은이들, 청년들, 아이들 마음속에 돈 십억만 있으면 나는 무슨 짓이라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가치관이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물질에 대한, 돈의 쾌락에 대한 그 유혹에, 유혹이 우리를 가득히 사로잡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은 단호하게 이 유혹을 물리치기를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여러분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베드로 사도가 예수님께 뭐라고 신앙 고백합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위대한 신앙 고백을 했을 때 예수님은 내가 이제 곧 잡혀서 십자가에 져야 될 것이다, 고난을 예고하실 때 베드로가 어떻게 하셨어요? 예수님을 막으면서 주여 절대로 그런 일이 없을 것입니다 라고 큰 소리를 칠 때 예수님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심지어 그 베드로가 사탄이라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의 말을 통해서 베드로의 그 말이 예수님을 넘어뜨리게 하는 유혹이 된다는 거예요. 이처럼 유혹을 단호하게 물리칠 수 있도록 주님 명령하셨어요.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합시다. 이 유혹을, 시험을 물리치려면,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가지를 빨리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는 첫 번째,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나는 언제든지 시험에 들 수 있음을 인정해야 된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마귀의 유혹과 시험에 연약한 자라는 걸 인정하셔야 됩니다.
제가 며칠 전인가 이렇게 어느 길거리를 가다가 잠, 잠깐 제가 저희 집사람을 기다렸는지 정확한 상황은 생각이 안 납니다. 근데 어떤 좀 젊은 아가씨가 날씨가 아직 좀 쌀쌀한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렇게 막 많이 파져 있는 옷을 입고 지나가는 거예요. 근데 저도 뭐 그 아가씨를 보긴 봤지만 제 앞에 있던 어떤 할아버지가 나오시다가 그 아가씨를 보고는 고개를 못 돌리고 가시는 거예요. 눈을 못 떼고 가는 거야. 연세가 한참 많이 드신 할아버지인데도 젊은 이십 대 아가씨가 이렇게 막 옷이 파여진 좀 야한 옷을 입고 가니까 그 아가씨를 보느라고 계속 이렇게 고개는 한쪽으로 돌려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참 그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어쩌면 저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누가 나를 보지 않는다면, 성도들이 아 우리 목사님 저기 있네라고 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저도 저도 그 거기에 이렇게 유혹에 노출되어서 눈길이 돌아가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래서 주님은 이 유혹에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자인지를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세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다 같이 시작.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취약한 사람들인지를 기억하셔야 돼요. 그렇게 신실했던 다윗도 늦잠 자고 일어나서 목욕하는 여인을 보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 유혹에 넘어가서 끔찍한 죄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가 굉장히 취약한 사람이라는 것, 시험에 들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시험에 들고 죄를 지어도 된다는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만큼 더 조심해야 된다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대부분의 목사님들이 저도 마찬가지지만 여, 여자 성도님과 일 대일로 있지를 않습니다. 일 대일로 상담을 하거나 일 대일로 기도를 해주거나 그렇게 하지 않아요. 왜 그렇죠? 조금이라도 미혹될 만한, 시험될 만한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여러분 우리가 기, 이, 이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두 번째 해야 될 일은 뭘까요? 오늘 예수님 명령하신 대로, 가르쳐 주신 대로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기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괜히 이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게 아니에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비록 부족하지만 우리, 우리는 이렇게 늘 연약하지만 그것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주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 외국에 사로잡혀갔던 사무엘, 다니엘 선지자가 하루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하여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그 엄청난 압제와 유혹과 압박을 이길 수 있었어요. 다니엘의 기도가 그 유혹을 이길 수 있게 했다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사탄에게, 마귀에게 시험 받으실 때 그 시험을 어떻게 이기셨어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성경에 이르신 말씀대로 이기셨던 거예요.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계속해서 구약 성경의 말씀을 인용하셔서 인용하셔서 사단 마귀의 유혹을 이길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암송하고 말씀을 지키고 기억하고 사는 것은 여러분 단지 여러분의 머리를 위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삶 속에 있는 수많은 위협과 공격과 사탄의 유혹 앞에 맞서기 위해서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의 검을 들고 싸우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무기예요. 여러분, 이 성경의 말씀이 하나님의 무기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대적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이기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 가운데 거한다는 것은 또 어떤 의미가 있냐면, 여러분 이 성경을 통해서 말씀의 진리를 통해서 우리 삶의 원칙을 세우는 겁니다. 여러분, 주일 성수하는 것도 여러분의 신앙의 원칙이 되셔야 돼요. 왜 그렇죠? 율법이 아닙니다. 율법적으로 하나님을 믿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것은 나의 신앙을 지키는 기준이라는 거예요. 나는 절대로 술, 술, 담배를 하지 않겠다는 것도 나름의 원칙과 기준을 세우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이 세상 죄와 유혹이 들어올 수 있는 길들을 아예 나는 막겠다라는 나름대로의 원칙과 기준으로 세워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성경 말씀 가운데 거하는 삶인 겁니다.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 자막이요. 시작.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자족하고 감사해야 한다. 여러분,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는요, 하나님 주신 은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감사하고 자족하고 만족하는 성도들이 되셔야 된다는 겁니다. 왜 시험에 들까요? 디모데후서 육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같이 시작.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여러분, 뭐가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한다고요? 우리의 욕심, 만족하지 못하고 남들보다 더 많이 가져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감사할 줄 모르는 그 마음에 오히려 사단 마귀는 유혹의 씨앗을 뿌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무슨, 무슨 방법을 쓰든 네가 더 성공해야 돼, 더 많이 가져야 돼, 더, 더 많은 욕심과 쾌락에 물들도록 우리를 유혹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걸 이기는 방법이 뭐라고요? 여러분, 하나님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자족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가정, 자녀들, 우리에게 주신 직장, 삶을 여러분 날마다 주님 앞에 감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러한 적극적인 방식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기도하시면서 날마다 믿음을 가지고 시험을 이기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우리는 우리 오늘 현장의 삶 속에, 우리 삶의 가정 속에 진정으로 하나님 나라, 주님의 천국에 임하는 놀라운 축복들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